자, 드디어 시작을 해봅니다. 뭐야 이게? 나이트 레인저, 법사. 오, 좋아. 이런 흔들거림 좋아요. 다시 한번 볼까? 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우리는 버서커로 간다. 제가 또 버서커의 아버지라는 수식어가 있거든? 응? 버서커의 아버지? 우선 커마부터 할 건데 깔끔한 머리로 가자. 얼굴. 선점한 이름으로 캐릭터 생성합니다. 야스. 야, 겁나 부드럽긴 하다. 백이십 프레임 하니까. 우선 퀘를 무지성으로 좀 밀어보자. 야, 그웬, 야, 나 도와줘. 오, 타격감도 나쁘지 않아? 야, 그리고 몬스터 길막이 있네. 어, 몬스터 길막이 있어요. 십삼, 어, 뭐야. 야, 낙댐도 있나 보네. 어. 어. 여러가지 시도, 시도해보는 중. 모션 캔슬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회피기도 없는데 씨씨기는 졸라 많네. 발광을 해라, 발광을. 월요일부터 상점 볼 수 있고요. 약간 이런 길 안내 이펙트도 좋다. 약간 좀 디테일이 나쁘지 않은데? 어, 좀 고어틱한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약간 똥삼, 똥삼 디아블로 삼 점 오? 그런 느낌이랄까? 공식 사이트 사전 등록 보상. 정화의 종. 아, 저 캐시 학생가? 저기 카톡 채널로 온 거야. 아, 연출 좀 볼걸. 이야, 야, 뽑기 연출 나쁘지 않다? 오케이. 누가 전설 뽑았는데? 아, 성염을 강화서 이렇게. 아, 확률은 확률. 아, 팔십사 퍼센트? 이건 붙었지. 그렇지. 삼 강은 오십삼 퍼센트. 이것도 붙었지. 그렇지. 다음 삼십칠 퍼센트. 이건 쫄. 근데 나쁘지 않은데? 약간 우선 화면 흔들림이랑 옵션 좀 건들긴 해야 될 것 같아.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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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니. 태컨으로 잡는다. 이것도 멍청하게 뛰어다니기만 하면 안 돼. 태컨으로 이렇게 한 대만 때려 그냥 몬스터를. 젠된 거. 좀 이동이나 이런 게 좀 답답할 수 있겠네. 아, 구천구백 원 이거 주는 거야? 영변 두 개? 그러면 우선 step up 맛만 볼까? 퀘스트 뛰어다니라고 하고 우선 맛만 보자.
오케이. 네, 이게 연변 step up인데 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십만 원. 자, 이게 영웅 확정권이 있으니까 요걸로 이펙트를 한번 보고 돌아가. 막 이렇게 번개가 막 노란 번개 막 치잖아 주변에. 아, 요렇게 휴. 여기에서 큐브가 막 돌아가. 어? 번개가 치고 어딘가 가. 아, 여기서 돌다가 이제 아, 이렇게 나와. 이게 영웅 이펙트? 이게 전설은 아니잖아. 영웅 푸른 맹수의 발톱 육십팔 퍼센트. 오, 명중이 공 올라가는 거다. 아, 칠십이 퍼센트짜리들이 있네요. 일반 몬스터 추가 피해. 사냥용이네. 근데 공격력은 제일 높다. 뭐 요 정도면은 만족하고 받을만하고, 우선 이펙트는 봤으니까 자, 이제 뽑기를 들어볼까? 어, 희귀다. 희귀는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 가는 건 똑같아. 여기, 여기에서 아, 요렇게 나오는구나. 바로 나오는구나. 저기 올라가면 영웅 이상이고. 오케이, 알았어. 자, 사 대 좀 볼까? 이거지? 간다? 호호. 오케이, 꽝. 여기에서는 뭐 알 수가 없네. 나왔을 때 빨간색 큐브가 떨어져야 되는 거죠. 어? 요건 뭐 나왔다. 노란 번개 막 삐지직 하잖아. 이러면은 큐브가 뭔가 나온 거 아니야? 그렇지. 여기에서 알 수 없고 넘겼을 때 얘가 아, 바로 나오네. 아, 희귀네. 아, 이러면 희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야, 근데 뽑기 연출 맛있다. 여기서 노란 번개가 쳐야 돼. 안 쳤지? 이러면 나가리. 그래서 노란 번개가 좀 쳐줘야 되는데 안 쳤지? 나가리. 건너뛰기를 안 해. 알겠어, 알겠어. 이거 나가리. 애초에 번개 색깔이 다르네. 여기 치는 번개 색깔이. 나가리, 나가리, 음, 나가리, 나가리. 그 한 번이 끝이야? 나가리. 또? 왔어, 왔어. 이렇게 되네. 지직하네. 왔어요? 똥. 좀 근데 번개가 좀 애초에 좀 세게 친 것 같기도 하다. 좀 기대해봐도 되냐? 아, 희귀. 사 대 좀 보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사 대가 안 맞나? 아, 나가리. 끝났나? 이런 뽑기 끝이에요? 끝났네. 뭐 좀 심심하다.
합성은 어딨어? 이게 중복이 나오면 어디로 들어가나? 아, 계약 소환 요렇게 해서 주화로 이렇게 하는 건데 주화 네 개당 하나, 중복이 나오면 하나씩 주는구나. 일반 일 점 뭐 이렇게. 계약 최대 슛 고급 전부 다 중복, 일반 중복 하나 뜨고. 어? 이게 두 개 떴다. 오, 이 정도면 잘 뜬 거 아니야? 그 다음에 합성 전용 하나 나왔고, 중복 하나 나왔고, 영웅 확률이 십팔 퍼센트, 전설이 십사 퍼센트, 신화가 십 퍼센트. 확률은 좀 빡세긴 하네. 오, 뭔가 이거 좀 많이 올라간다. 대충 변신의 맛은 봤어. 아, 장비 이제 뭐 해가지고 실패하면은 이 각인의 정수가 생기는데, 어? 이걸로 이제 스티그마를 올리는 거구나. 골드를 소모해서 하고 성공했어. 명중 일. 각인을 해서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거네. 이게 첫 번째 장이고, 그러면 완료를 했을 때 중앙에 있는 걸 돌파를 눌러서
시간이 없어. 빨리
다음 단계를 열고, 야수형, 명중 요런 식으로. 그래, 영웅만 돼도 이제 공속이, 야, 아까 고급 변신 끼다가 영웅 끼니까 공속 자체가 다르다. 아니, 느낌이 다르다, 야. 어, 타격감도 나쁘지 않아. 시원시원해. 골드도 이렇게 뭐 이제 몬스터 잡고 조금 주는 것 같지도 않고. 게임이 그냥 깔끔하다, 형들. 하자가 없다. 하자라고 잡을 만한 거는 요즘 나오는 게임들이 다 그렇다, 비슷하게 나온다, 뭐 그 정도가 하자 영역이지 않을까? 녹템? 녹템이 팔 검에 육 셋이었나? 그거지. 팔 검에 육 셋? 팔 검을 질러보면 되지. 여기서 몇 퍼인데? 삼십삼 퍼센트? 유지 십칠 퍼센트? 어, 어, 어. 됐다. 장비가 생겼다. <laughs> 어, 장비가 생겼어, 이제. 근데 기본 강화만 해도 충분할 것 같긴 해. 사악세 쌍 정도까지는 하자. 패스까지. 다중강화로 그냥 때려버리면 되겠지? 인벤토리가 부족해서? 인벤, 인벤칸이 부족하면은 전투가 멈춰? 이것도 처음 알았네. 잘 붙나요? 다중강화. 어차피 이 강은 거의 확 다 붙는다고 봐도 돼. 그 다음에 삼 강, 어, 뭐야? 두 개가 터졌어? 삼 강이 사십 몇 퍼였나?
끝이 없군.
어, 뭐야? 다이렉트 사 강 가본다?
오, 이번엔 삼 많이 붙었고. 오, 오. 사가 요만큼 너부터. 얘 재물 바치고 얘가 공 올라가고 치확에다가 치피 증폭.
이놈들은 정체가 뭐야?
근데 오가 띄워야 돼. 오를 띄워야 되네.
다치지 않게 조심해.
오! 떴다. 이 확률이 몇 퍼인데? 이십사 퍼센트. 사에서 오가 나오면 이십팔 퍼센트? Good. 그 오 떴으니까 얘 가-, 깔끔하게 날려주고. 오! 또 떴다. 원래 이렇게 잘 떠요? 자, 이러면 무조건 나 오는 하나 떴다. 여기 터져주고 삼 연속으로 붙진 않을 거야, 그치? 날라가고 다음 거 딱 눌러서 오를 띄워주고 여기서 오를 띄워. 까비. 잠깐만, 얘가 오가 안 뜰 것 같다. 떠야지 좀 마음이 편해질 것 같긴 해. 아, 세 개 질렀고 이십팔 퍼센트 세 번 실패했고 네 번째면 무조건 떴지. 황지훈식 계산법 백 퍼센트가 초과했잖아. 그럼 뜨겠지. 아, 망했는데? 재물. 이건 재물이었다. 육 강을 띄우기 위한 재물이었다. 삼, 이, 일.
꺼져!
결국엔 하나네. 그러니까 짝재기는 좀 그렇잖아? 짝재기는 좀 그러니까 하나만 더 사자. 아몰랑 무지성 사 강 찍었고 이 종이 잘 떠야 되는데. 야, 종, 종 다 어디 갔어? 왜 종이 없냐? 종이 없다? 왜? 각을 보자. 그래서 얘 한번 해보고 이렇게 날라갔고 하나만 더 날려봐. 아, 떠버렸네. 날아가겠지? 그렇지? 끼고 있는 거 하나 질러주고 이렇게 날아갔고. 타이밍이긴 하거든.
꺼져!
여덟 개면 오 띄울 수 있다 마인드. 그렇지, 다 붙었고. 자, 그러면 두 개씩 넣어. 둘 중 하나는 붙겠지. 어? 둘 중 하나는 붙겠지. 어? 둘 중 하나는 붙겠지. 어? 쓰자. 미래에서 왔습니다. 오 뜹니다. 언젠간 뜨겠지. 그 미래가 지금인지 조금 있다간지 뭐 한 다음 주인지 모르는 거잖아. 언젠간 뜨긴 하겠죠. 그럼 삼십 일 됐고요. 오, 뭐야. 노란 번개. 오! 왔어.
아, 뭐야, 희귀네. 치. 음, 까비. 오! 영! 영, 야, 영웅이다! 영웅 아니야? 영, 영웅인데? 좋은 건가? 방어 십육, 피감 구, 엠티 구, 경획 삼십. 야, 사 대가 맞나? 얘 나왔거든요? 팔십오 퍼센트. 좋은 건가? 팔십칠 퍼센트가 일 티어긴 하네. 어, 나 저거 희귀인 줄 알았어. 뭐 이제 아까 변신처럼 이렇게 뚫고 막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튀어나오네? 우선 경험 경획이 팔십오 퍼센트긴 한데 엠틱에 피감에 방어 붙어있거든? 근데 다른 일 티어들은 이동속도가 붙어있다. 근데 나쁘지 않거든요? 최대 에이치피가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요 정도면 그래도 공짜니까 써야지. 영웅을 돌리는 건 좀 사치긴 한데 그냥 쓰라고? 오케이, 형들만 들을게요. 쌍영웅이요? 게임 이렇게 쉬워져도 되나? 어? 아, 야, 사용마도 영웅 뽑으니까 뒤에 이렇게 보랏빛이 나네. 아, 근데 이왕 줄 거면 전설로 주지. 아, 죄송합니다. 근데 희귀처럼 나오냐? 사 대가 맞을 수도 있어. 어?